이런 센스, 아, 너무나 칭찬해주고 싶을 정도고요. 자, 안녕하십니까, 토이브로입니다. 자, 오늘 아, 날씨 정말 좋습니다. 그죠? 어디 꼭 놀러 온 듯한 그런 느낌. 하지만 여기는 공사장입니다. 공사장. 일단은 제가 여기 공사장 노면이 되게 안 좋지 않습니까? 노면이 왜 안 좋은 곳에서 이렇게 또 영상 인트로를 찍게 됐냐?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녀석은 정말 아, 다재다능한 녀석이다. 이 녀석은 정말 아, 보고 있지만 예쁘고 무덤 속에서 살아남은 녀석입니다. 무덤 속에서 살아남은 녀석. 약간 되게 험난하고 그런 길을 잘 뚫고 다니면서 우리들한테 이제는 어느 정도 친숙하고, 어떻게 보면 젊은 아빠, 남녀노소를 떠나서 누구나 가족이 있다고 하면은 우리 가족들과 함께 떠나고 싶을 정도로 너무나 만족스러운 그런 차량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요, 바로 볼보의 V 육십 크로스 컨트리 차량입니다. V 육십 왜건. 아, 일단 크로스 컨트리 외관적인 부분은 여러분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녀석의 가격이 좀 저렴합니다, 생각보다. 그런 이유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요런 데 있잖아요. 요런 데 이제 좀 플라스틱 재질이거든요. 이런데 약간 플라스틱 재질을 사용하면서 이렇게 지형이 안 좋은 도로를 다니게 되면은 이런 데 막 돌방 같은 거 튀지 않습니까? 그럴 때 어떻게 보면 좀 더 유지하는 데 있어서, 교체하는 데 있어서 부담이 없는 그런 재질을 사용을 많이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약간 다른 볼보 차량들에 비해서 조금 고급스러움은 살짝 떨어지지만 레저에 잘 어울리면서 스포티한 그런 감성을 주는 차량입니다. 이 녀석 일단은 휠은 십구 인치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보통 볼보 차량들이 이제 상위 옵션 같은 경우는 Inscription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이 녀석은 프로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볼보는 왜건, 뭐 브이육십이나 브이구십 차량에는 프로라는 명칭을 사용하는데 바로 상위 트림인 V 육십 크로스컨트리 프로 차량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크로스 컨트리라고 써 있어요. 크로스컨트리. 크로스컨트리가 뜻이 있습니다. 보통 자연 지형을 이용한 코스에서 행해지는 가혹한 장거리 경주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녀석은 사륜구동까지 적용되어 있고 좀 이런 노면이 좋지 않은 도로에서 괜찮은 성능을 보여준다. 또한 이제 실용성까지 아주 훌륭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일 열 같은 경우는 뭐 에스 육십이라든지 다른 볼보 차량들과 거의 동일한 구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른 차량에는 Inscription이지만 이 녀석한테는 프로 등급이다 보니까 똑같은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뭐 헤드레스트에 Inscription이라는 그런 레터링은 적혀있지 않고요. 하지만 아, 정말 뭐 볼보 실내 인테리어에 대해서는 전 개인적으로 너무나 만족스러운 그런 부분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열 공간. 근데 이 열 공간이 보시면요, 아, 입구가, 이 입구가 좀 굉장히 넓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타고 내리기에 좀 용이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저는 지금 이 열에 앉아 있습니다. 이 열. 와, 딱 봐도 공간 정말 좋죠. Legroom, 아, legroom 충분하고요. 그 다음에 헤드룸 공간도 아주 충분합니다. 야, 그리고 시트가 진짜 편하네요. 등받이 각도 자체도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어, 이 열에 대한 그 방석 길이 자체가 그렇게 뭐 넓은 편은 아니지만 이 열의 시트 포지션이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딱 이 열에 앉았을 때 굉장히 안정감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더불어서 이제 이 녀석은 이쪽에 송풍구도 있고 B pillar 쪽에 송풍구도 있고 이쪽 이 열 센터 쪽에도 공조 시스템과 송풍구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가 적용되고요. 그런 면을 봤을 때 아, 이 열 대박입니다. 대박. 진짜 이 열은 이 정도면은 아, 패밀리카 충분해요. 패밀리카. 브이 구십을 굳이 안 가도 브이 육십에서도 충분한 패밀리 목적성을 보여주는 녀석입니다. 더불어서 야, 개방감 보세요. 지금 제 눈 옆으로 이제 카메라를 했는데 와, 개방감 엄청나죠. 개방감이 진짜 아, 에스유브이 저리 가랍니다. 제 머리 위로 천장에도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와, 개방감이 제가 볼 때 오히려 에스유브이들보다도 개방감이 훨씬 훌륭한 이 열입니다. 진짜. 야, 우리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야, 대박. 자, 다음에 이제 트렁크. 자, 브이육십 같은 경우는 트렁크가 가장 중요합니다. 트렁크. 자, 여기 트렁크가 이렇게 있는데요. 트렁크의 기본 사이즈, 기본 사이즈는 오백이십구 리터고요. 또한 이제 이 열 폴딩도 됩니다. 이 열 폴딩을 했을 때는 천사백사십일 리터라는 아주 준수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하지만 이 열 시트를 폴딩했을 때의 공간 자체는 생각보다는 어, 다른 차량, 뭐 예를 들어서 푸조의 오공팔 에스더블유라든지 아니면 비엠더블유 삼지티 차량과 비교했을 때는 이 열 자체를 폴딩했을 때 트렁크 공간은 약간 좀 이 녀석이 좀 좁은 듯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지만 기본 용량 자체가 너무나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딱 이 센스가 기가 막힙니다. 여기 보시면요, 보세요. 딱 열죠. 자, 어우, 잡았어요. 열고 나면은 여기에 찍찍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찍찍이. 이게 뭐냐면 이거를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걸고, 그럼 걸면은 밑에 트렁크 하단 쪽 공간 자체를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저 안쪽에 이런 배선들 마감 자체는 조금 아쉬운 듯한 그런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아, 이런 센스, 아, 너무나 칭찬해주고 싶을 정도고요. 딱 고리를 뺀 다음에 이렇게 또 찍찍이로 쫙 붙여주고 하게 되면은 아, 정말 깔끔합니다. 특히 이제 리어 서스펜션 쪽이 이제 올라오는 이런 구조들이 많은데 굉장히 평평합니다. 트렁크가. 트렁크 높이 자체가 좀 낮다 보니까 적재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좀 편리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진짜 캠핑카로도 충분해요. 진짜 캠핑을 가더라도 이 녀석이면 충분합니다.
이 열 시트를 폴딩했을 때 물론 길이 자체는 괜찮아요. 근데 폭이 좀 좁죠. 예를 들어서 차박을 한다? 성인 두 명이 눕기에는 되게 협소한 공간이긴 합니다. 살짝. 그래도 뭐 차박이 불가능한 그런 차량은 아니죠. 이 정도면은 적재 사이즈, 적재 공간 자체는 너무나 만족스러운 부분이 있고요. 왜건 차량에는 또 이렇게 전동식 트렁크가 또 있어야 간지지 않습니까? 자, 그럼 지금서부터 이 녀석과 함께 한번 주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자, 저는 이제 V60 크로스컨트리 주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딱 앉았을 때 차체가 낮은 편이 아니잖아요, 그죠? 차체 자체가 뭐 바퀴 사이즈도 있고 일반 세단보다는 좀 높지만은 그에 비해서 시트 포지션 좀 낮은 편입니다. 시트 포지션 좀 낮게 있다 보니까 뭐 주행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안정감을 주고요. 그렇다고 뭐 전방에 대한 시인성이 나쁘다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개방감 너무 좋아요.
솔직히 뭐 A pillar 사이즈, A pillar 두께 자체가 좀 어느 정도 있지만 그래도 이런 대각선에 대한 시야 자체 확보도 상당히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아, 시트 대박. 뭐 볼보 시트와 볼보 스티어링 휠의 이 느낌 자체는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솔직히 브이육십도 엔트리급이지 않습니까? 엔트리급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시트 착좌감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사이드 bolster도 그렇고 앞에 방석 길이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을 전동식으로 마사지 기능까지 적용되는 시트다 보니까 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가죽 재질도 나파지 않습니까? 나파? 아, 이 부드러운 가죽 질감 아, 좋고. 자, 제가 지금 통풍 시트를 켜놓은 상태인데 솔직히 통풍은 그렇게 시원한 느낌은 안 듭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어, 통풍은 어, 국산게 겁나 시원한 것 같아요, 그죠? 바람이 뭐 장난 아니니까. 근데 볼보 시트에 적용된 마사지 기능이라든지 통풍 시트 같은 경우는 좀 약해요. 뭔가 좀 약해. 기-, 있는 건 좋은데 막상 써보면은 아, 참 살짝 아쉬운 느낌, 그런 느낌이 있고, 어, 일단은 먼저 이 녀석의 장점이 정말 많습니다. 장점이 정말 많은데 일단 장점은 조금 있다가 얘기해 보도록 하고, 단점? 좀 아쉬운 부분들을 얘기해 보자면, 일단은 가장 좀 편의 기능에서는 옵션은 정말 좋습니다. 옵션은 좋지만 편의 기능에서 좀 아쉬운 게 이제 무선 충전 기능이 좀 없다는 것 자체가, 뭐 볼보 차량들, 그러니까 물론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는 차량들은 이제 앞으로 무선 충전 기능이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녀석은 나온 지도 얼마 안 됐고 이십 년식이지만, 어, 무선 충전 기능이 없다라는 부분이 살짝 아쉽게 느껴지고요.
더불어서 이 기어 노브 쪽에 이 가죽 재질 있지 않습니까? 이게 좀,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가죽 주름이 너무 많이 가다 보니까 아, 이 기어 노브를 감싸고 있는 가죽의 그런 느낌 자체가 너무 올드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전체적인 인테리어 자체가 예전에 볼보는 정말 클래식하고 올드한 느낌이 너무나 강했지만 요즘에 나오는 볼보 차량들의 인테리어 자체는 상당히 아주 기존의 클래식함을 유지하면서 테크놀로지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뭔가 좀 친환경적인 소재도 많이 사용한 느낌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스칸디나비아라는 그런 느낌, 스웨덴 자동차라는 느낌을 단번에 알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 자체가 나쁘진 않습니다. 전체적인 인포 시스템 자체가 되게 편리하게 다가오진 않아요. 뭐 예를 들어서
센터 디스플레이에서는 모든 공조라든지 모든 설정을 다 조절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쪽에 이런 센터 쪽에 버튼들이 상당히 많이 간소화가 되면서 되게 심플한 느낌을 보여주지만, 오너분들의 말씀을 또 들어보면은 처음에 이제 인포 시스템을 적응하는 데 있어서는 아, 좀 시간이 좀 걸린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더불어서 좀 사이드미러예요. 제가 에스 육십 때도 느꼈던 부분인데, 조수석에 있는 주행 중에 조수석에 있는 사이드미러를 봤을 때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운전자 쪽, 운전석 쪽에 있는 사이드미러 자체가 좀 일로 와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이쪽으로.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평소에 주행을 할 때
또 사이드미러 위치가 좋은 차량들 같은 경우는 살짝 이 정도만, 살짝 이 정도만 봐도 정말 고개만 살짝 돌려도 보는데, 이 녀석은 이 정도로 가야 돼요. 각도가 한 적어도 제가 볼 때는 한 십 도 정도는 더 고개를 젖혀야만 사이드미러를 정확하게 볼 수 있다는 점이, 이 부분이 좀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습니다, 솔직히. 근데 또 이게 웃긴 게 이쪽으로 오다 보니까
사이드미러 좀 앞쪽 오다 보니까 이쪽에 공간 있죠. 이쪽에 사이드미러와 A필러 사이의 공간 자체 개방감이 또 좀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런 부분을 봤을 때
대각선에 대한 사각지대가 거의 없어요. 또 그런 부분은 좋지만, 그러니까 좀 장단점이 있는 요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우선적으로 지금 이 녀석은 이제 사기통입니다. 사기통 가솔린 모델 티 파이브 이제 사륜구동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인데, 이 녀석의 powertrain 자체가 이백오십사 마력에 삼십오 토크 정도 나옵니다. 제로백은 육 점 팔 초고, 그러다 보니까 뭐 운동 성능에 있어서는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지금도 이렇게 좀 밟아보면 어, 차는 시원시원하게 나갑니다. 시원시원하게 나가요. 고속 안정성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브레이크를 밟아도요, 아, 브레이크가 되게 웃긴 게, 그러니까 악셀 페달 느낌은 굉장히 좀 소프트한 느낌이 드는데 브레이크 페달 느낌은 살짝 묵직한 느낌이 들어요. 살짝 묵직한데 이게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제동에 대한 담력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 브레이크 자체가 퍽퍽 뜨는 건 아니에요. 퍽퍽 독일 브랜드 느낌은 아닌데 딱 제동 느낌이 부드럽거든요. 근데 속도가 주는 모습 자체는 정말 독일 브랜드 못지않은 아주 훌륭한 제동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볼보 차량을 탔을 때 브레이크 밟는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이제 내가 뭔가 아, 이 차량을 갖고 급제동을 하거나 속도를 급하게 줄여야 될 경우가 있을 때 아, 브레이크를 밟는 거에 있어서 굉장한 자신감을 운전자에게 심어주는 그런 요소로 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처럼 이 방향지시등 켰을 때 들리세요 소리? 아, 상당히 좀 약간 좀 안 어울려요. 그죠? 아, 굉장히 소리가 큽니다. <laughs> 자, 지금도 이렇게 좀 노면이 좋지 않은 국도를 제가 주행하고 있는데요. 어, 근데 승차감 굉장히 편안하네요. 상당히 소프트하게 세팅이 돼 있다 보니까 정말 패밀리 목적성에 잘 적합한 그런 승차감을 보여주다 보니까 너무 편안합니다. 차는. 노면에 대한 안 좋은 데미지를 걸러주는 능력 자체는 솔직히 뭐 플래그십 세단만큼의 효과는 없지만 그래도 이런 엔트리급 왜건 차량에서 보여주는 이 노면의 흡수 능력 자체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그런 부분을 다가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스티어링 휠에 대한 반응 자체, 뭐 핸들링 자체가 뭐 예를 들어서 비엠더블유처럼 그 정도의 민첩함은 아니지만 확실히 뭐 쉽게 얘기해서 국내 브랜드 뭐 제네시스보다는 확실히 좀 더 민감하고 민첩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이 스티어링 휠 자체가 컴포트 모드나 이제 스포츠 모드, 볼보에서는 스포츠 모드가 다이나믹 모드지 않습니까? 어, 스포츠 다이나믹 모드에서 스티어링 휠 느낌 자체 모두 둘 다 스티어링 휠에 대한 민감도 자체는 상당히 좀 묵직한 하드한 느낌을 보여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안정감 있는 핸들링을 보여주고요.
그러니까 정차 시에는 물론 이제 뭐 진동이나 그런 게 거의 느껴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악셀을 좀 가져가서 저속에서는 엔진에 대한 소음 자체가 좀 올라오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확실히 주행을 하면서 느껴지는 부분들이 뭐 전방 추돌 센서라든지 그런 게 굉장히 적극적으로 개입이 잘 됩니다. 메시지가 떴을 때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뜨거든요. 근데 그 크기가 굉장히 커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아, 확실히 안전의 볼보다 라고 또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 타이어의 노면 소음도 굉장히 많이 거슬려줍니다. 그러니까 정말 조용해요. 풍절음도 거의 안 들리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차량 뭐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 그러니까 이런 전체적인 조립 품질 자체가 이 녀석은 스웨덴에서 제작이 됩니다. 마감 품질 이런 부분들이 정말 너무나 훌륭하다 그렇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고요.
자, 지금 고속도로 한번 왔는데, 고속도로 왔으니까 한번 이제 다이나믹 모드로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이나믹 모드로 세팅을 했고요. 음, 다이나믹 모드로 하자마자 뭐 스티어링 휠은 뭐 이렇게 차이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스티어링 휠에 대한 차이는 별로 없고요. 한 삼천 알피엠서부터는 약간 작은, 아주 작게나마 가상의 배기음을 좀 들려주긴 합니다. 근데 어, 차량은 괜찮게 나가는데 예를 들어서 시속 한 백오십 이상서부터는 사기통이라는 느낌이 확실하게 들고요. 확실히 앞에서 구동이 된다는 느낌을 좀 단번해주는 그런 모습이 있고요. 그래도 고속 안정성은 아주 상당히 훌륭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powertrain 자체가 부족한 성능은 아니죠, 절대. 이백오십사 마력이다 보니까 상당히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만 뭐 다이나믹하고 퍼포먼스를 느끼기 위한 그런 스포티한 주행 느낌은 아니에요. 굉장히 좀 안정감 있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어, 운전의 재미는 제가 볼 때 볼보에서의 운전의 재미는 브이육십보다는 에스육십이 확실히 있어요. 에스육십, 에스육십 차량이 운전했을 때 상당히 좀 경쾌하고 좀 재밌는 민첩한 움직임을 보여줬지만, 그러니까 지금처럼 좀 극한의 약간의 코너링이 있는데 코너링 자체는 굉장히 잘 돌아줍니다. 되게 안정감 있게. 그러니까 이 녀석이 사륜구동이다 보니까 아, 상당히 아주 차체 자체가 굉장히 좀 안정감 있게 돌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차량 자체가 코너를 돌 때 잡아준 느낌은 상당히 좋아요. 하지만 세단보다는 좀 높은 차체다 보니까 운전자에게 살짝의 롤링은 조금은 존재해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 녀석에 적용된 타이어 자체가 그냥 마냥 좀 승차감 위주의 타이어인 것 같습니다. 컨티넨탈 제품이 껴져 있는데 솔직히 좀 고속에서의 코너링 자체는 그립력이 살짝 떨어져요. 이 녀석이 보여줄 수 있는 주행에 대한 능력 자체를 타이어가 백 퍼센트로는 발휘해주지 못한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이 녀석이 대박 좋아요. 스피커가. 제가 잠깐 들려드리면 또 바워 월킨스가 또 적용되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보면은 또 요즘 음악, 또 대세인 음악 한번 틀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스피커는 대박 좋아요, 진짜. 아, 차량용 스피커 중에서 바워월킨스의 이 음질 자체는 진짜 와, 대박입니다, 대박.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이 녀석 가격대가 솔직히 생각보다 저렴합니다. 생각보다. 그러니까 오천팔백만 원이에요. 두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원래 뭐 모멘텀과 이제 프로가 있는데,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이제 더 이상 수입을 안 한다고 합니다. V60 크로스컨트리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프로 등급 오천팔백만 원대 등급만 판매를 이제 한다고 해요. 그 부분을 봤을 때 뭐 surround view도 있고 통풍 시트도 있고 뭐 이 열 공간 정말 넓죠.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도 넓고, 더불어서 이제, 어, 정말 레저를 즐기거나 뭐 캠핑 가서 텐트 정도는 또 충분히 실을 수 있는 그런 적재 공간을 보여주다 보니까 아, 정말 다재다능하고 어떻게 보면 또 왜건 시장, 왜건 시장은 국내에서도 무덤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녀석은 대기가 지금 정말 많아요. 이 녀석을 계약을 하게 되면은 계약을 하고 출고가 되기까지 거의 십 개월이 걸린다고 합니다. 십 개월. 와, 뭐 다른 차량들 같은 경우는 경쟁 차종이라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대체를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는 엑스쓰리도 좋고 엑스씨 육십도 좋아. 근데 엑스쓰리가 좀 더 빨리 나와. 그러면 엑스쓰리를 구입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볼보 자체가 좀 약간 물량이 좀 없다 보니까 계약을 하고 나서 이탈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V60 같은 경우는 이탈자가 거의 없다고 해요. 그 뜻은 뭐냐면 이 녀석을 대안할 수 있는 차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그러다 보니까 아 정말 어 패밀리카, 내가 만약 오천만 원대의 패밀리카를 산다고 했을 때 오천팔백만 원에 이 정도 품질, 이 정도 상품성을 보여주는 패밀리 목적성을 충분히 만족시키는 차량은 정말 드물거든요. 그런 면을 봤을 때 아, 이 V60 크로스컨트리 차량 자체는 정말 너무나 매력이 많습니다. 너무나. 또 언젠가는 제가 만약 결혼을 하고 제가 자녀가 생기고 그런다고 했을 때 정말 꼭 소유해보고 싶은 차량, 저는 브이육십이에요. 정말. 아, 그래서 너무나 만족스러운 그런 시간이었고요. 또 앞으로 이제 볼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또 페이스리프트가 됩니다. 몇 개 차종들이. 그래서 앞으로도 볼보 차량들 중에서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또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도 여러분들한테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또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더 감사드리고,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